과거는 다 잊고 목표를 향해.
야, 어제 닭강정 맛있게 먹었냐?
굳이 몸무게로 그렇게 스릴 있게 살아야 돼? 점심은 사과, 요거트, 땅콩버터요. 지겨우시다고요?
저도요.
근데 저한테는 냉장고를 털 의무가 있어요. 아무리 비가 와도 운동을 가려고 하는데
언니, 잠깐만. 뿌링클 10주년이에요.
아이 참 곤란한데.
언니.
유빈 선수가 이렇게 부탁하는데 제가 또 축하해줘야죠.
치즈볼도 10주년이니?
그래도 앞에서 맥주 마시는데 제로콜라 마시니까 다이어트 맞죠?
엥? 이건 또 뭐야?
친구가 여행 다녀왔대요. 하나, 둘, 셋, 열! 10주년 축하합니다.
내일 너의 공복 유산소도 축하해.
크크, 뭐야, 2연속 치킨?
치킨 업보빔 받을까봐 공복 유산소 오느라 몸무게를 헬스장에서 재는데요. DM으로 땀복 문의 진짜 많이 주시더라고요. 야야, 뭘 보여주는 거야. 전 너무 오래 입어서 이렇게 줄줄 새긴 하는데 땀은 진짜 많이 나요. 땀을 너무 흘렸나? 여러분, 저 75kg 됐어요. 이건 아침 겸 점심이고요. 야야야, 어디가? 배가 고파서 김밥 까먹으면서 올라가 봅니다.
하, 이럴 줄 알았으면 천국이나 타지 말걸.
나 억세추 짰어. 온몸으로 표현해보기. 저녁이요? 이동! 카레 먹으러 왔는데 저 하나 느낀 게 있어요. 운동량이 많아지니까 먹는 양이 늘었어요. 하, 어렵다. 운동이냐 식단이냐. 먹었으니까 걷고 또 먹으면 어떻게 되나? 알면서 물어보는 거 아니에요?
Welcome to Poking Class.
뽀의 쿠킹 클래스에 오신 수강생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제 추구미의 정점 진서연님의 사과 베이글 따라잡기 편입니다. 꽤나 대차 보이는 칼질. 저기 썰지 말고 3분의 1 지점을 써세요.
클래스가 좀 이상한데?
하신 분들 딱 걸렸어요. 정답입니다. 쟤도 하는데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하게 되는 자신감 클래스입니다. 사과 중간 부분이요. 주저하지 말고 드세요. 그릭 요거트 듬뿍 펴발라주세요. 빈틈이 보이면 불안해지는 병이 있어요. 땅콩버터도 반대편에 야무지게 바르고 그래놀라 개봉해줍니다. 최근에 새로 텄던 거 기억하시는 분 천재. 뜯기만 하면 엄마가 다 먹어버려서 맨날 싸우고 새로 터요. 아무튼 엄마 픽이다? 개 존맛이라는 거예요. 다 됐냐? 이제 덮자. 뭐가 좀 이상한데? 어때요? 이쁘죠? 약간 UFO 같이 생기긴 했는데 맛있으니 잡숴봐. 숫자 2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일단 전 싫어해요. 왜 웃냐고요?
까똑.
이 언니 나 만날 때 맨날 뜯어진 옷 입고 와요.
세게 잘 좀 했어. 점심은 포케 먹어주고. 이게 웬 언덕이냐고요? 일단 그 전에 친구가 하고 싶은 말이 있대요.
맨날 운동하세요. 운동 좋아요 하지 말고.
이런 언니라서 미안해. 우리를 운동시킨 도서관 도착.
너무 예쁜데?
와, 진짜 미쳤는데? 서울 사시는 분들 꼭 가보세요. 이렇게 한옥에서 책도 읽을 수 있다니까요. 밤이 됐어요. 마음의 양식 채웠으니 배도 채워야죠. 오늘도 맥주는 안 마셨으니 다이어트 맞죠?
이건 뭐라고 설명할 건데?
머뭇거리는 발가락.
이제는 네가 알겠다.
와, 찌는 건 진짜 쉽다.
당장 옥으로 가겠습니다.
야, 나 옥에서 좀 꺼내줘.
싫다고 고개 흔드는 거 아니지? 진짜 세상 좋아졌다. 단백질 쉐이크가 치즈케이크 맛이라고? 얼른 열어보자. 치즈케이크 향은 아닌데 맛은 어떨까?
오랜만에 안 흘리나 했는데 왜일까? 잘 섞어서 냉동실로 직행. 이따 만나. 쉐이크를 컵에 따라줍니다. 친구도 좀 데려왔는데요.
야야야, 도망가지 말고.
뭔가 허전한데? 브로콜리.
난 왜 데리고 온 거야?
와, 근데 이거 진짜 미쳤어요. 앞으로 자주 볼 것 같으니까 인사 미리 해두세요.
저도 잘 부탁드려요.
아니야, 너희는 그럴 필요 없단다. 저는 이만 달려서 돌아가 보겠습니다. 한 끼 관리해주고 양 조절 신경 쓰면 빠지네요.
야, 정책이 좀 깨주면 안 돼?
아니 글쎄, 동생이 예전 영상 보고 저 주고 싶어서 이걸 군장에 메고 왔대요.
누나는 이걸 줄게.
난 아무거나 추천 안 한다고 옆에서 끝없이 쫑알대는 중. 특급 전사 동생 두면 좋은 점, 페이스 조절해줘서 최고 기록 갱신해줌. 내가 5km를 쉬지도 않고 30분 만에 달리다니. 이게 2달 전이거든요? 많이 컸다? 감격의 사과 파티. 네, 점심입니다. 차려입고 어디 가냐면요. 꽃 픽업이요. 너무 예쁘죠? 근데 이건 먹는 거냐고 계속 물어보는 ISTP.
꽂혀서 시험장을 왜 따지냐?
케이크도 픽업. 이건 먹는 거니까 마음이 좀 편하니?
나이가 뭐가 중요한가?
예상하셨겠죠?
오늘도 먹어요.
심지어 술도요. 다이어트 이후 첫 음주. 나이도 생일도 같은 운명 같은 인연. 같은 날 태어나서 평생을 함께하는 부모님의 환갑이에요.
그래서 생일상도 두 개나 차려주셨어요.
그나저나 사장님도 몰랐겠지? 왕관이 여기로 갈 줄은.
어쩌냐? 얘 어제 술 마셔서 각도도 못 잡는다.
조용히 해봐. 행운의 럭키 세븐. 술 마신 거 치곤 괜찮다. 점심은 간단하게 이삭 토스트. 와, 이제 가을도 막바지인가 봐요. 말도 살찌는 계절이지만 웬일로 빵을 참아내봅니다. 아니, 동생이 나갈 때
덩치 엄청 커 보이는데? 옷이 좀 이상한데?
그러는 거 무시하고 나왔는데 앞모습만 볼 땐 괜찮았거든요.
사람이 뒤에도 들이다니면 얼마나 좋아?
<laughs> 빵 먹을 때가 아니니까 좀 걸어볼게요. 아, 진짜 이상하게 요즘 걷기만 하면 언덕이에요. 다리가 흔들거리는 줄은 알았는데 밑에가 이렇게 뻥 뚫렸을 줄은 몰랐어요. 아씨, 무서워 죽겠어.
정말 유튜브 괴물이군요.
무서운 와중에 이걸 찍는다? 근데 저녁에 뭐 먹을지 그게 더 무서웠거든요. 오랜만에 쌈밥! 쌈밥 하면 생각나는 거 있잖아요?
안녕들 하신가? 내가 누구냐고. 얘가 편집 미루다 녹음 못해서 특별 녹음했어. 얘 요즘 운동 계속 안 가더니 가기 싫은가 봐. 이번 주에는 바디 영상이 없어서 억지로 왔대. 이 멍청이가 그래놓고 머리 휘날려 집에 왔네. 몸무게는 줄어들긴 하는데 다 엉덩이에서 빠지는 것 같지 않냐고 슬퍼하네. 76kg 주제에 추구미가 있나봐. 쭈꾸미 같은 게. 그래도 얘 요즘 머리 좀 쓰더라. 단백질 쉐이크 미리 얼려놨다가 전자레인지에 녹여 먹더라고. 얘 발걸음 신나 보이는 게.
곧 무서운 일이 일어날 것 같습니다.
이런 미친, 왜 또 신났어? 애초에 여기 오려고 했대. 이게 본식이래. 이건 아껴 먹을 거래. 아껴 먹었는데도 모자랐대. 탕이 있어야 한국인이래. 술 취해서 티켓팅한다. 영달팽이 같은데 내 자리를 잡네. 술 마시고 한국인이면 아이스크림 먹는 거래.